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준현입니다. 제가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바로 짚신 매운 갈비찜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짚신 매운 갈비찜을 먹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뭐 솔직히 그렇다 할 큰 메리트는 못 느끼고 그 뒤에 안 갔던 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얼마 전에 친구가 짚신 매운 갈비찜이 엄청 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먹어본 기억으로 그렇게 맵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시켜봤어요. 이번에는 제일 매운맛으로 시켰고요. 맛이 어땠는지는 솔직히 잘 기억이 나질 않아요. 일단은 시켜봤는데 요거 돼지갈비찜 소짜고요. 가격이 29,000원이었어요. 싸진 않네요. 대신 요렇게 줘요. 주식홀도 주고요. 그리고 주먹밥도 주세요. 날치알 주먹밥이네요. 일단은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야채도 왔어요. 일단은 주먹밥을 좀 비비고, 주먹밥 따뜻하게 막 온기가 있는 채로 배달이 되십니다. 제가 갈비찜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갈비찜은 정말 잘하는 데 가서 먹어야 됩니다. 그 아시죠? 그 냄비 막 다 찌그러져가는 냄비에 나오는 그런 갈비찜들 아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맛집. 혹시나 갈비찜 진짜 잘하는 곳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일단은 이렇게 주먹밥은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일단 갈비찜. 맵다. 맵긴 한데요, 그렇게 크게? 위생장갑 저거 소리가 너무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많이 나서 제 걸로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이걸로 일단 주먹밥도 한 입 먹고. 아, 먹다 보니까 맵네. 양파장. 이거 이름 뭐였더라? 오독오독 씹히는 거 이거. 나 이거 이름 까먹었다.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이거 맛있다. 와, 맵긴 매워요. 맵긴 매운데 불닭급 정도 되려나? 불닭과 핵불닭 사이? 그 정도 느낌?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첫 입은 별로 안 매웠는데 갈수록 계속 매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매움이 또 오래 가는 것 같진 않고, 이게 제일 매운맛. 떡도 있네. 아, 이번에는 이 국물을 이 주먹밥에 넣어가지고 국물에 비빈 주먹밥.
아, 이거 이름 뭐였더라 진짜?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오이 이렇게 그냥 쌈장 찍어가지고. 확실히 맵긴 매운데 뭔가 아쉽다 진짜. 짚신 짚신 하면 맛있다 맛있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 입맛에는 뭐 맛이 없진 않아요. 없진 않지만 제 입맛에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왜 그렇게 느꼈는지 지금 한 번 더 먹어보니까 딱 그때 생각이 나요. 큰 무슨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게 제일 매운맛이라면 매운 거에 대한 메리트도 크게 없는 것 같고, 확실히 맵긴 매워요. 맵긴 매운데 이게 제일 매운맛이라면 전 잘 모르겠어요. 주먹밥이 마지막 입이거든요. 요것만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다음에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냉장고에 넣어놔도 막 땡길까 싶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붕어빵 마지막 입. 아, 붕어빵이 아니라 주먹밥 마지막 입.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짚신 매운 갈비찜, 제가 예전에 한번 가보고 큰 메리트를 못 느끼고 안 갔었던 곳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먹어봐도 그 생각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갈비찜이 이렇게 국물이 솔직히 많은 것보다는 국물이 없으면 안 되지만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짜그리처럼 졸인 게 정말 맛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배달이 이런 식으로 왔는데 이걸 또 끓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따로 더 끓여서 먹어라 이런 소리는 없으셨기 때문에 아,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맵긴 매워요. 확실히 맵긴 맵지만 아주 매운맛, 제일 매운맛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크게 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제 고기에 국물이 잘 배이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따로 노는 느낌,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갈비찜을 정말 좋아하긴 하지만 여기는 다시 재구매 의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요거는 어디까지나 정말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입맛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느끼실지 몰라요. 왜냐면은 이 짚신 매운 갈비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다만 제 개인적인, 제 주관적인 입맛에는 맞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뚜까락 여러분들 안녕!